여러분 오늘도 잘 견디고 계십니까? 김명준의 뉴스파이터입니다. 요새요, 정치인들이 즐겨 말하는 지하철역들이 있습니다. 신당역, 면목역, 사당역, 분당역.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신당 만들었습니다 했다가 면목 없습니다. 이건 공당이 아니라 사당입니다. 이러다가 분당하겠습니다. 네, 뉴스에서 많이 들으셨죠. 반면에 국민들이 말하는 지하철역은요, 소사역, 매봉역. 이건 또 무슨 얘기냐고요? 소사, 소사, 맙소사, 매봉 이런 식이지. 네, 2월 22일 목요일 김명준의 뉴스파이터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